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은 십일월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최근 매일 코로나 나인틴 바이러스 신규 감염 숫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가족들의 건강과 이웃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과 십이월 육일 주일, 십삼일 주일 삼 주간을 각 가정에서 가정예배와 줌으로 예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삼 주간 주님께서 우리와 모든 사람들에게 보호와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마가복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느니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두에게 버림받고 홀로 남으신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가치의 순서가 오늘의 현실을 결정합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땀을 피처럼 흘리는 고통스러운 기도 가운데 마침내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자신의 생명을 온전히 바치는 낮아지는 삶을 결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첫 번째 가치로 높였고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랬습니다. 첫 번째, 체포당하시는 예수님. 마침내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잠에 빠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일 절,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과연 그 말씀이 끝나자마자 예수님을 체포할 무리가 현장에 들어닥쳤습니다. 마가의 설명에 따르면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들이었습니다. 그 무리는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의 인도를 받고 왔습니다. 끔찍하게도 그들은 죄인을 체포할 때나 쓰는 칼과 몽둥이를 들고 몰려와서 예수님을 체포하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물으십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려 나왔느냐? 이 질문은 하나님의 눈에 비친 그들 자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시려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유대인의 구세주, 즉 왕으로 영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도나 잡을 때 쓰는 칼과 몽둥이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체포하려 했습니다. 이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물론 자기들 생각엔 옳은 일을 한다고 믿었겠지요? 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비유로 예언하신 것처럼 그들은 그야말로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잡아 죽인 일꾼들의 모습, 은혜를 원수로 갚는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사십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여기서 예수님의 요점이 뭘까요? 이 또한 성경의 예언을 이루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은 예수님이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 판단했고 그를 잡아 죽이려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일 권리와 권한이 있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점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너희들이 무엇을 어떻게 판단하고 결정하고 집행해도 그것은 내 능력 때문이 아니다. 하나님의 권한 안에서 허락된 일이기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나를 잡지 못한 것도 나를 잡는 것도 모두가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이러한 관점 때문에 요한과는 다르게 마가는 본문에서 예수님을 체포하려는 무리에게 칼로 맞서서 그중 한 사람의 귀를 잘라낸 베드로의 이름도 생략하고 그를 꾸중하신 예수님의 말씀도 생략해 버린 것입니다. 이런 의도적인 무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일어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잠을 이기지 못하고 자버리는 인간의 무능력, 무능력함이나 예수님을 체포하려는 무리의 칼을 빼들고 맞서는 베드로의 용기나 아무런 영향도 없었다는 뜻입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가룟 유다의 모습도 봐야 합니다. 그는 예수님과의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벗어나와 대제사장들에게 갔고 그 자리에서 선생이신 예수님을 팔아 넘기겠다 약속한 후 은 삼십 개를 받은 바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잡아 죽이지 못해 안달이 난 그들로부터 예수를 체포할 무리들을 소개받았습니다. 유다는 그들을 안내하여 겟세마네 동산으로 갔습니다. 그는 먼저 예수님을 체포할 사람들에게 약속을 합니다. 자기가 입맞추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이니 그를 체포하면 된다고 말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아직도 마치 친근한 제자인 것처럼 예수님에게 입을 맞춥니다. 이로써 유다는 주님을 따랐지만 주님의 길을 바라지 않는 자로 또 예수를 판 자로 영원히 역사에 남게 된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비롯한 요한복음과 누가복음서들은 자기들이 기록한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기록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일어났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죽음, 그리고 부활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려는 것이라 주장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는 성경 전체가 구원을 알리는 기쁜 소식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본문 전체를 하나님의 뜻 아래 있었다고 주장하면서 한 가지 어려운 문제를 떠안게 됩니다. 그러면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긴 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는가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유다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라고 봐도 되지 않는가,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아직도 딱 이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렇게 해결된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성으로 쉽게 결론짓지 못할 두 개의 분명한 선언만을 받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일어났다는 말씀이고, 둘째로는 사도들이 이후에 사도행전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선언한 것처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은 그 스스로가 결정한 것이므로 그의 책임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인간인 우리의 한계가, 한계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사실이 있지요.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 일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검과 몽둥이에 굴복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잡히셨다는 이 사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두 번째, 모두에게 버림받고 홀로 남으신 예수님. 무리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할 때 옆에 있던 제자 한 사람이 흥분해서 싸움을 걸려고 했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곁에 서 있는 자 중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칼을 빼서 종의 귀를 자른 이 사람 또한 십자가의 길을 깨닫지 못한 것은 유다와 매한가지였습니다. 유다는 검과 몽둥이를 든 자들의 편에 섰다면 이 제자는 검을 들어 예수님의 길을 대적한 것입니다. 요한은 그를 베드로라고 밝혔지만 누가와 마가는 그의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마가는 그런 베드로의 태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고는 그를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지 않고 아예 곁에 서 있는 자 중 한 사람이라고 밝힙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때에 다른 제자들의 모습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우리가 읽은 한글 성경에는 설명을 돕기 위해 제자들이라는 말이 앞에 붙어 있지만 헬라어 성경과 다른 영어 성경들에는 제자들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마가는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도망가는 장면을 설명할 때 그들을 제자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그들 모두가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마가의 관점에서 그들은 제자다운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다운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라는 귀하고 높고 명예로운 칭호를 기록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삼십구 장 십이 절에서 보디발 아내의 유혹의 시험, 시험에서 요셉처럼 자기 옷을 벗어버리고 도망가는 청년의 모습이 있습니다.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 청년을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라고 지칭합니다. 저도 이 주장에 동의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마가의 집에서 했던 것 같고, 마가는 제자는 아니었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할 때에 준비 없이 있다가 급하게 따라 나서면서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담요만 하나 걸쳤던 것 같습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또 어떻게 행동하실지 궁금했고 그래서 계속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가는 그리스도와 함께 자신도 고난을 당할 위험에 처했을 때 얼마나 놀랐던지 담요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급하게 도망하여 간신히 잡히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큰 시험을 당하자 제자들도 다 예수를 버리고 마가도 예수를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배신을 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많이 슬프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는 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길 위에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대신해서 이제, 이제는 홀로 남으셔야 했고 홀로 그 길을 걸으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두려움 속에서도 홀로 꿋꿋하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홀로 남으셨고 죽음의 칼을 맞을 준비를 하십니다. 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 가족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하였고 예수님께서는 잡히셨습니다. 열한 명의 제자들과 마가의 도망을 보면서 우리는 자신의 힘을 지나치게 믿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두려움의 덫에 빠지기가 쉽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돈이나 명예의 유혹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무엇을 하게 될지 혹은 어느 정도까지 자신의 믿음을 버릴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다가도 우리의 계획이나 기대에 어긋나면 예수님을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하듯 우리도 실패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낮아짐을, 우리의 낮아짐을 위해, 우리의 낮아짐을 위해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열한 명의 제자들과 마가의 도망을 보면서 우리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자비롭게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들로부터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거나 그들이 잘못에 빠져 있다고 하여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없다고 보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선택하신 제자들조차도 주님이 큰 시험을 당하자 모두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후에 회개함으로써 다시 일어서서 교회의 큰 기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두가 자신을 버리고 도망가는 배신의 아픔과 슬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길에 홀로 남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최고의 가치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잡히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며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홀로 남은 것 같은 아픔과 슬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직 홀로 남으신 주님을 보십시오. 홀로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주님을 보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구원이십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큰 시험을 당하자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홀로 남으셨고 칼과 몽둥이를 들고 잡으러 온 자들에게 잡히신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위해서 홀로 남으시며 순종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주님을 따라 기도하며 낮아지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에서 우리도 끝까지 도망가지 않고 함께 걸어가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